아, 짐을 가져갈 수가 없네. 마날리 도착했습니다. 일단 어. 가방을 무사히 챙겼고. 춥다. 딱 시원해. 와, 엄청 춥다. 야, 인도가 아닌 것 같아 여기부터는. 이야, 와, 춥다 진짜. 와, 여기 동네가 진짜 이쁘다. 건물 감성 봐. 포카라랑 비슷할 줄 알았는데 포카라보다 훨씬 아름답네 여기가. 다르네. 아, 날씨 최고다. 아, 아 진짜 힘들어. 방을 구했습니다. 삼백오십 루피. 삼백오십 루피면 오천 얼만데 싸게 구했어요. 호스텔 대형견은 좀 깨끗하네. 얘가 좀 씻나 보다 얘는. 아, 환자죠 환자. 아침부터 지금 한 다섯 시 다 될 때까지 침대에 쭉 누워가지고 쉬었습니다. 근데 쉴 필요가 확실히 있어. 확실히. 감기 기운은 나을 때까지 말도 많이 하면 안 되고요. 아, 기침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마날리가 <coughs> 송어가 유명해요. 비싼데 가끔 이런 사치도 부리면 행복이니까 송어를 한번 먹으려고 합니다. 내가 해산물을 안 먹은 지가 내 마지막 기억이 태국에서 그 팟타이 먹은 거 빼고 하면은 그 새우 팟타이 먹은 거 빼면은 베트남 저기 벤째 갔을 때 해산물 들어있는 쌀국수 먹은 거, 그게 제 마지막 기억이거든요. 그러면은 두 달도 훨씬 넘은 거지. 한 칠십 일, 칠십 며칠 지난 것 같은데 해산물을 입에 넣어본 지가. 얼마 만에 보는 생선인지 모르겠네 이거. 아, 여행, 여행 와서 생선 처음 먹는 것 같은데? 뚝배기 잘 먹겠습니다.
와, 씨, 살 봐. 와, 개맛있다. 아, 쌀이 흩날리는 쌀이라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지. 와, 쌀 진짜 개맛없다. 너무 생선은 <coughs> 아, 영상 찍지 말까봐. 생선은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coughs> 마날리 이틀차입니다. 아침 열 시인데 아침부터 뭐 저기 공연도 해주시네. 노래를 굉장히 잘하시네. 배고파요. 아, 어제 지금 약을 총 세 알, <coughs> 세 알을 먹었는데 델리에서부터 낫지가 않아요, 감기가. 오늘 아침도 약을 챙겨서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감기 때문에 아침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안 먹는데 볶음밥 양이 항상 너무 많아. 인도. 음. 근데 날씨가 너무 오락가락해. 미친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숙소 단점. 노래를 너무 크게 틀어. 밥 됐으니까 다시 밥이나 먹으러 와야지. 어, yes, thank you. 오, 칠리 소스까지. 뭐 한국의 만둣국 맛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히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 아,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약으로 될 게 아니야. 여기 약이 있어요. 약 좀 사야겠다. 아, 약이다.
It's two times in a day.
Yeah, morning and dinner?
Yeah, night, same time.
Morning and night, yeah.
And you have to take this three times in a day, morning, afternoon, and night.
Okay.
Yeah,
Two time? Uh, three time.
three times in a day. Three.
Okay.
많이 먹네, 약. 어, 씨, 내가 싫어하는 딸기, 딸기 컬러 다들 아시죠? 그거. 다른 나라 약 먹어도 한결같냐? 맛이 똑같아. 날씨가 좋네요, 날씨가. Morning.
Yeah, morning, man.
Yes. <coughs> 날씨가 좋아. 아침 먹고 여기 산림욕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조금 쉬다가 에이티엠기 있는 데가 좀 멀어서 거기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사진 한 방 해야겠다. 오, 날씨가 진짜 좋다. 아, 여기 진짜 너무 좋은데? 제주도의 삼나무 숲보다 좋은데? 와, 완벽해. 물소리 들리고 사람도 없어 지금. 그리고 이게 엄청 넓어가지고 눈으로 볼 수 있는 시야 범위가 대박이다. 그리고 이게 제주도는 평평하게 이렇게 있는데 여기는 돌들도 있고 울퉁불퉁해가지고 조금 더 다채로운 느낌? 해리포터의 그 해그리드 집 있는 그런 느낌, 집 있는 곳 그런 느낌 나는데 해리포터 감성도 살짝 묻혀주면서 완벽해. 캠핑하고 싶다 진짜. 여기서 가능한가? 어우, 출금을 완료했습니다. 상당히 거금을 뽑았어요. 한국 돈으로 삼십 몇만 원 정도, 삼십오만 원 거의 가까이 되는 라다크에서 쓸 돈까지 뽑은 거라. 라다크가 물가가 상당히 비싸요. 숙박이 엄청 비싸더라고. 뭐 만 원씩 하더라고 숙박이. 그리고 여기는 소방서 같은데 소방서 이거 바로 출동해야 되는데 앞에 요거를 이렇게 다 두 줄이나 막아놨어. 언제 치우고 언제 출동해? 아, 진짜 정신없다 여기는. 빨리 숲길로 가고 싶어. 와, 이거 계속 찍지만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 이 파노라마 숲view를 와, 어디서 곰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비를 씨, 비가 엄청 오네? 아이고, 모자 쓰길 잘했다. 비 오는데 이게 길 막혀가지고 참 곤란혀. 와, 이거 진짜 곤란해버리네. 이거, 이거 길 이거 잘못됐어. 통제해야 돼. 이 빡센 경사에 비까지 오니까 <laughs> 차, 차 안에서 애들이 손 흔들었는데 보일래나 모르겠네. <clears throat> 감기 걸렸지만 이렇게 비 맞으면서 걸으니까 또 기분은 뭔가 좋은데? 다들 공감하시죠 이거? 가끔 비 맞으면 기분 좋은 거. 아. <coughs> 우, 약 먹고 좀 호전되고 있다는 말을 하려던 차에 오, 완전히 <coughs> 오, 잠식당해버렸네 기침에. 나도 기타 잘 치고 노래 잘 부르고 싶다. 멋있어. 모두의 꿈이죠. 음치박치들의 꿈. 기타 치면서 노래 부르기. 난 못 치니까 한 잔해. 일단 요건 손으로 먹자. 닭다리. 음. 아, 개맛있는데? 치킨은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춥다. 마날리에서 요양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이게 요양이죠. 거의 실버타운이지 뭐. 먹고 눕고 먹고 눕고 먹고 눕고였으니까. 아무튼 오늘 영상은 그냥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제 다음에는 몸이 건강한 상태로 마날리를 본격적으로 즐겨보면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ਰਹਿੰਦਾ ਭੋਲੇਨਾਥ ਜੀ। ਕਲਕੀ ਅਵਤਾਰ ਸ਼ਿਵ ਜੀ, ਪਾਪੀਆਂ ਜੋ ਮਾਰਦਾ ਜੀ, ਪਾਪੀਆਂ ਜੋ ਮਾਰਦਾ, ਬੜਾ ਹੀ ਤਪਾਰੀ ਮੇਰਾ ਭੋਲੇ ਅਮਲੀ। ਮਹਾਦੇਵ।
महादेवा तेरा डमरू ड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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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बजतो जाए रे हो। ओ महादेवा।